중국이 부동산 시장의 위기 속에 잇따라 부진한 경제 지표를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대규모 유동성 공급에 나섰지만 경기 둔화를 막기엔 역부족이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상 처음으로 이 년 연속 일 퍼센트대 성장을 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위기와 가계부채 문제까지 겹치면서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현대차가 세계 삼 대 자동차 시장으로 성장한 인도에서 지엠 생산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연간 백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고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 점유율 일 위에 도전합니다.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그로크를 미국 텍사스 파운드리 공장의 첫 고객사로 확보했습니다. 내년 하반기 가동을 앞두고 대만 티에스엠씨와 치열한 고객 확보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세계 최대의 경제대국인 미국과 중국에서 동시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중국 경제는 한계를 드러냈고 미국 은행들은 긴축으로 인한 고금리를 버티지 못하면서 전 세계 경제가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경제에 대한 비관론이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국의 전성기가 끝났다고 표현했습니다. 첫 소식 박찬휘 기자입니다.
전 세계 경제 성장의 삼분의 이를 책임진 미국과 중국 경제에 대한 위기 신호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형 부동산 기업의 연이은 디폴트에 직면한 중국은 소비자 물가와 생산자 물가가 동반 하락하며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습니다. 미중 갈등과 유럽을 비롯한 주요 시장의 수요 부진 여파로 지난달 수출은 사십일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 등 경제 동력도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해 재닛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은 중국 경기 침체는 미국 경제의 위험 요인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이 오늘 단기 정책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는 부양책을 꺼내들었지만 이미 시중 부채가 많아 대규모 유동성 공급은 어려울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나홀로 성장하던 미국도 위기감이 커졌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어제 미국 은행 칠십여 곳의 신용등급이 강등될 수 있음을 시사하면서 금융위기 가능성이 재점화됐습니다. 피치의 크리스 울프 애널리스트는 전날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부채 부담 증가로 인해 미국 은행들의 건전성이 악화됐다며 기존 더블 에이 마이너스에서 에이 플러스로 신용등급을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형은행의 등급이 내려가면 다른 은행들의 등급 강등이 불가피한데 이 경우 투자적격 하한선인 소형은행들의 연쇄 부실이 일어날 우려가 커집니다.
금융시장에서는 이제 전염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한 나라에 안 좋은 문제가 생기면 나머지 나라에도 영향을 주게 돼요. 미국과 중국은 세계 지디피 일 위, 이 위 국가잖아요. 결국 이들 국가의 경제 성장이 침체된다는 건 금융이 취약한 국가에 악영향을 크게 미치게 되겠죠.
특히 미국과 중국발 경제 문제는 다른 국가의 수출 감소로 이어져 경제 성장률을 떨어뜨리는데 이는 해당 국가의 주식, 채권 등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것이란 분석입니다. 한국경제TV 박찬유입니다.
네, 이슈 플러스로 이어가겠습니다. 증권부 신재근 기자 나왔습니다. 신 기자, 먼저 중국 경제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뭐 부동산 시장의 연쇄 부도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데 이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 헝다 상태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수 중화권 분석기관들은 중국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 컨트리가든이, 컨트리가든이 촉발한 채무 불이행 위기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헝다그룹이 겪은 디폴트 위기보다 파급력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컨트리가든이 진행하는 건설 프로젝트 규모가 헝다그룹의 네 배 이상으로 많기 때문인데요. 또 현재 컨트리가든은 이자 지급조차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회사의 부채는 이십오조 원에 달하는 상황이고요. 일각에서 만약 중국 정부가 부동산 채무 불이행 사태를 막지 못한다면 대규모 실업과 은행 줄도산 등 중국 경제 전체 위기로 불거질, 옮겨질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컨트리가든 사태는 중국 내 다른 부동산 업체와 금융기관으로 번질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실제 부동산에 투자하는 한 중국 신탁업체는 육십사조 원대 규모의 만기 상품의 대금을 고객에게 지급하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은 청년 실업률 관련 자료 발표도 중단하는 등 청년 실업도 역대급으로 치솟았습니다.
음.
이런 상황을 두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 경제의 전성기가 끝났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네.
일련의 중국의 어려운 경제 상황이 중국 의존도가 높은 한국에 직접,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겁니다. 가뜩이나 미국이랑 금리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위안화 약세 영향으로 원화도 동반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미국 상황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은행들이 고금리를 견디지 못하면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미국 경기는 상당히 좋은 편이라 인플레이션 우려는 여전한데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중국과 반대로 현재 미국의 경기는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추가 긴축의 빌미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칠월 미국의 소매 판매가 전달보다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하는 등 사 개월 연속으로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미국 소비자들이 지갑문을 아낌없이 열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경기가 과열된 상황이 이어지면 앞으로 물가를 계속해서 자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국제 유가가 또 연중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인플레이션 우려가 여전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고금리 상황이 길어지면서 미국 은행들의 수익성 악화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신용평가사 피치는 제이피모건 등 칠십 곳 넘는 은행들의 신용등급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세계 최대 경제대국 미국, 중국에서 이 동시에 경고등이 켜지자 오늘 우리 시장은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뭐 당분간 좀 시장이 좋아질 이유를 찾기도 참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증권사들이 코스피가 이천사백까지 내려갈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네요.
그렇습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보면 코스피 기간 조정이 앞으로 한 달 정도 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이천오백 선이 깨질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네. 네.
무역수지 등 경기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해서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중국 돌발 악재까지 나오면서 당분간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이번 조정을 빌미로 이차전지 쏠림이 해소될 것이란 예상이 나오는데요. 그동안 포스코홀딩스 등 코스피 이차전지 종목들이 지수를 이백 포인트 넘게 끌어올렸는데 이런 쏠림이 해소되면 지수가 이천사백오십 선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네.
유독 이차전지 관련주 하락폭이 오늘 컸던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인데요. 오늘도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퓨처엠 등 이차전지 관련주가 동반 약세를 보였습니다. 때문에 당분간 증시의 변동성 확대를 염두에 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이천사백 선이 바닥일 수는 있는데 현재 상황을 볼 때 뭐 치고 올라온다는 좀 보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정이 이제 본격화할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 겁니까?
전문가들은 이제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내년에 좋아질 업종 위주로 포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음. 대표적인 업종이 반도체와 그 반도체 장비주 있는데요. 반도체 업황 개선 속도가 아직까지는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이번 이제 삼 분기부터 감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앞으로 생성형 에이아이 수요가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지수가 조정을 받은 가운데서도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이 반도체 장비주들의 주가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주가가 앞으로 하락하게 되면 배당 수익률이 반대로 또 올라가는 측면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은행주 같은 배당주에 대한 관심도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 시각도 있습니다. 관건은 미국의 긴축 종료 시점인데요. 오는 이십오 일부터 예정된 이 잭슨홀 미팅에서 금리 수준에 대한 의견 교환이 이뤄질 전망인데 물가 우려가 여전히 있기 때문에 긴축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큽니다. 또 이십사 일로 예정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도 반도체 관련주 심리에 영향을 미칠 요인입니다. 엔비디아가 에이아이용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인 만큼 실적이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의 참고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여기에 같은 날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가 개최되는데 금리 방향을 두고 앞으로 한, 한은의 고민이 깊어질 보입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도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 사상 처음으로 이 년 연속 일 퍼센트대 성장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장기 저성장 국면에 초입에 들어선 겁니다. 문제는 중국 경제가 예상보다 나빠지면서 우리 경제도 하반기 회복이 더 어려워졌다는 점입니다. 현재 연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의 높은 기준금리가 경제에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전히 높은 근원 물가에 폭증하는 가계부채를 생각하면 금리를 내릴 수도 없습니다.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김보미 기자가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한국경제티비가 이 통화정책 방향과 관련해서 국내 열여섯 개 증권사 리서치센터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달 금통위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구월 에프오엠씨 전까지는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발언한 것을 놓고 시장에서는 이미 시그널을 준 것 아니냐라고 본 건데요. 그렇다면 추가 인상 가능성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채권 전문가 열여섯 명 중 열다섯 명은 이 한국과 미국 모두 이미 최종금리에 도달했다라면서 추가 인상 가능성은 없다고 내다봤습니다. 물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추가 인상 가능성을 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이 최근에 물가 둔화 흐름이 조금씩 좀 확인이 되고 있고 또 여기에 금리를 추가로 올릴 경우 은행발 리스크가 불거질 수 있다는 점에서 실현 가능성은 낮다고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미국이 한 차례 인상을 단행한다면 이 유월 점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종금리 오 점 칠오 퍼센트로 잡고 이십오 비피 한 차례 인상이 가능할 것이라는 일부 견해도 있었습니다. 금리 인하 시점은 한국과 미국 모두 상반기가 지배적입니다. 우리나라는 내년 일, 이월 중 금리 이를 인하를 단행할 것이다라는 견해가 열여섯 명 가운데 일곱 명, 그리고 내년 이 분기가 동수로 일곱 명, 그리고 올해 말 인하가 두 명으로 집계가 됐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보다는 금리 인하 예상 시점이 조금 더 뒤로 늦춰지는 모습입니다. 어, 약 사십사 퍼센트가 내년 일 분기 금리 인하를 예상한 가운데 이 분기를 넘어서서 이 하반기까지도 금리 인하 예상 시기를 조금 더 넓게 가져가주는 모습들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변수는 물가 상승률의 기저 효과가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최근에 낮은 수준을 보이던 이 물가 상승률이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반등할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국제 유가까지 또 다시 뛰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러한 전반적인 흐름이 일시적일지 아니면 조금 더 가져갈지에 따라서 통화정책 방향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대차가 지엠의 인도 탈레가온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기존 첸나이 공장에 더해 이제 인도에서 연간 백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현대차는 세계 삼 대 자동차 시장으로 성장한 인도에서 본격적인 일 위 도전에 나섭니다. 정원우 기자입니다.
지엠 탈레가온 공장은 연 십삼만 대 수준의 완성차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인도 정부 승인 등의 절차를 거쳐 이천이십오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인도 생산 능력 팔십이만 대에 더해 이번 인수로 연 백만 대 생산 체제를 갖추게 됩니다. 현대차의 글로벌 생산기지 가운데 국내 다음으로 압도적 규모입니다. 현대차 그룹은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마루티 스즈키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인 팔십만 칠천여 대를 팔았고 올해도 작년 수준을 넘어서며 순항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지엠 공장 인수는 급성장하고 있는 인도 시장의 주도권을 확실히 하겠다는 계산에 따른 겁니다. 세계 최대 인구를 보유한 인도는 지난해 사백칠십육만 대의 신차가 판매되며 중국, 미국에 이어 세계 삼 대 자동차 시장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중 승용차 판매는 삼백팔십만 대 규모로 이천삼십 년에는 오백만 대 시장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을 전체의 삼십 퍼센트로 확대한다는 목표를 공표하면서 테슬라 등도 현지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지난주 인도 공장을 방문해 현지 전략을 점검했으며 공장이 있는 타밀나두주 수상과 전기차 협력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현대차는 올해부터 십 년간 타밀나두주 전기차 생태계 조성 등에 삼조 원 이상을 공격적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한국경제TV 정원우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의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그로크를 미국 텍사스에 짓고 있는 파운드리 공장의 첫 고객사로 확보했습니다. 내년 하반기 본격 가동을 앞두고 파운드리 물량 수주전이 시작된 겁니다. 가까운 애리조나에 공장을 짓고 있는 대만 티에스엠씨와 치열한 고객 확보 경쟁을 펼칠 전망입니다. 박혜린 기자입니다.
에이아이 가속기 칩 fabless인 그로크가 미국에서 가동될 예정인 삼성전자 사 나노미터 공정에서 차세대 반도체를 제조할 것이라고 현지 시간 십오 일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에 짓고 있는 파운드리 공장의 첫 고객사를 확보한 겁니다. 그로크는 구글 출신인 조나단 로스가 이천십육 년에 설립한 팹리스로 데이터 센터와 자율주행차 개발에 필요한 에이아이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로크의 차세대 에이아이 칩은 기존 제품 대비 최고 네 배가량 전력 효율이 높고 성능도 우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로크는 이 칩을 팔만 오천 개에서 최대 육십만 개까지 활용해 에이아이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약 이십삼조 원을 투자해 짓고 있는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은 내년 하반기부터 칩 양산을 시작해 그로크의 에이아이 칩도 이 시점에 맞춰 생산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시장에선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에 공장을 짓고 있는 파운드리 업계 일 위 티에스엠씨와의 고객 확보 경쟁도 한층 치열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그로크와의 협업으로 성능을 입증해내면 향후 퀄컴과 엔비디아 등 대형 고객사 확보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고객으로 엔비디아 같은 회사, 에이엠디 같은 회사를 확보하면 좋은데 그게 좀 시간이 걸리겠죠. 마냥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이런 팹리스 회사들을 끌어들여서 일단 성능을 보여줌으로써 더 유인책을 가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증권가에선 삼성전자의 사 나노 현재 수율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하며 수율 개선으로 퀄컴과 엔비디아가 삼성 파운드리를 통해 최신 고성능 칩을 위탁 생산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상반기 삼성전자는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인 에이에스엠엘 지분 일부를 매각해 삼조 원 안팎의 자금을 현금화했습니다. 이를 테일러 공장 등 최첨단 반도체 생산 라인 투자에 활용해 반도체 업황 반등기에 대비해 초격차 베팅에 시동을 걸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한국경제TV 박혜린입니다.
한때 국내 유통시장의 맹주였던 대형마트들이 역성장의 늪에 빠졌습니다. 이마트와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국내 빅쓰리 모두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극심한 매출 부진과 수익성 악화를 겪고 있습니다. 더 절망적인 것은 의무 휴업과 영업시간 제한 같은 해묵은 규제들이 십 년째 요지부동이라는 점입니다. 유호성 기자입니다.
이마트와 롯데마트의 올해 이 분기 성적표입니다. 이마트 할인점 사업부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삼 퍼센트, 롯데마트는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마트는 적자 폭이 늘어 사백구십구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고 롯데마트 역시 적자가 소폭 줄어드는 데 그쳤습니다. 기간을 넓혀봐도 상황이 좋지 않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오프라인 할인점 일 등 이마트의 연간 영업이익률은 매년 뒷걸음질 치고 있고 대대적인 점포 정리에 나섰던 롯데마트는 적자 늪에선 벗어났지만 영 퍼센트대 영업이익률을 겨우 회복한 상태입니다. 이러다 보니 할인점의 주요 성장 전략이던 신규 점포 출점은 생각하기 어렵고 적자 점포를 줄여가며 대응하는 실정입니다. 실제 이천십칠 년 말 사백이십삼 개였던 전국 할인점 숫자는 올해 상반기 기준 삼백칠십칠 개로 오 년 만에 마흔여섯 개가 문을 닫았고 같은 기간 점포당 매출액도 오십구억 사천만 원에서 사십삼억 육천만 원으로 이십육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할인점 부진에는 코로나십구를 거치며 소비자들이 온라인 채널로 옮겨간 영향도 있습니다. 유통 채널별 비중을 보면 이천십칠 년 이십삼 점 이 퍼센트였던 대형마트 매출 비중은 올해 십삼 점 삼 퍼센트로 줄어든 반면 온라인 매출 비중은 삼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사십구 점 팔 퍼센트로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유통업계는 매장 리뉴얼과 차별화 상품 유치를 통해 고객 모으기에 나섰지만 대형마트 의무 휴업 규제가 발목을 잡고 있어 이마저도 반전을 기대하긴 역부족입니다.
그 규제를 하고 그러 못하게 하는 것들이 많고 일요일 날 못하게도 하고 최근에 배달이나 인터넷에서 온라인 판매가 굉장히 많아지는데 그것도 굉장한 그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할인점을 대형 마트로 보고 계시면 직격탄을 맞고 있는 거라고.
이런 가운데 정부가 지자체와 논의해 휴업일을 주말이 아닌 평일로 변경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긴 했지만 지역 상인들 눈치 보기에 지자체가 적극 나서지 않고 있고 이를 해결해줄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안은 여전히 국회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
실력을 인정받은 국내 인공지능 의료기업들이 자꾸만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보다 큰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건데 속을 들여다보면 규제가 많은 우리나라에서 성장하기 어렵다는 현실적인 이유들이 깔려 있습니다. 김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씨티 촬영 한 번으로 암, 당뇨병 등 각종 질환을 분석하는 기술을 보유한 의료 인공지능 회사 메디컬 아이피. 최근 메디컬 아이피는 미국 진출을 선언하며 해외 시장을 적극 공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프디에이 받은 두 개의 제품이 있는 상황에서 미국 진출, 해외 진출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신기술을 다루고 있는 스타트업들은 비용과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비의료 산업에 비해서 규제와 제재가 있는 산업 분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은 부분은 있, 있습니다.
에이아이 의료 회사들이 해외로 적극 진출하려는 움직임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루닛은 올해 미국 기업 가던트 헬스와 협업해 항암제 치료 효과를 살필 수 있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글로벌 시장에 공개했고, 뷰노는 일본 기업 엠쓰리와 협업해 올 하반기 폐결절을 확인할 수 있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일본에 도입할 예정입니다. 웨이센이나 라이프 시멘틱스는 각각 베트남, 태국의 자사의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을 선보인 상태. 이렇게 국내 에이아이 의료 기업들이 자꾸만 해외로 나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해외 시장이 훨씬 크다는 점과 국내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기술 진입이 어려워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국내는 에이아이 의료기기에 대한 보험 코드가 없어 일반적으로 미국 등에 비해 건강보험 적용이 어렵습니다. 정부가 혁신 의료기기나 신의료기술로 인정하면 건강보험 적용 가능성이 생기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은 데다 시간이 걸립니다. 혁신 의료기기 지정조차 정부는 속도를 내고 있다지만 미국에 비하면 마흔 개 수준으로 매우 적습니다.
의료의 좀 해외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선제적으로 도입을 하고 우리나라에서 먼저 비즈니스를 진행하기에는 인허가 획득을 위해서 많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고 그 이후에 임상적 유효성을 가지고 해야 보험 등재가 되지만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규제가 약하고 시장에 투입하는 비용이라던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 훨씬 적어요.
결국 상대적으로 제약이 덜하거나 사보험 등을 활용해 수가를 인정받을 수 있는 시장으로 나가는 겁니다. 업계는 급격히 고도화되는 국내 의료 에이아이 기술을 살리려면 다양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 김수진입니다.
도심 속에 있는 오래된 주거지역을 공공기관 주도로 개발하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속에 헐값 보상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효성 기자입니다.
복합사업 후보지 원주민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원주민들의 강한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사대책에서 도입된 도심 복합사업은 엘에이치가 주도하는 일종의 공공주도 개발 사업입니다. 사업성이 떨어지는 역세권, 준공업 지역에서 개발이 추진돼 관심을 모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 상황은 급반전됐습니다. 대표적 문제는 분양가 상한제가 도심 복합사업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자재값 인상으로 건축비 인상 압력이 커진 상황에서 일반 분양가가 통제되다 보니 원주민 분담금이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일반 분양가보다 원주민 우선 분양가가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도심 복합사업에 반대하는 원주민들은 개발 과정에서 절차상의 문제도 지적합니다. 일반적인 재개발은 모든 절차마다 주민 동의가 필요하고 중간에 보상 가격이 확정되면 언제든 집을 팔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심 복합사업은 사업 속도를 높이는 데 치중하다 보니 사업 초기를 제외하면 주민 동의를 받는 과정이 없습니다. 사업 막바지 집과 땅을 넘기는 시점에서야 정확한 보상 가격을 알 수 있어 깜깜이 개발이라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투기 세력을 막기 위해 매매가 금지돼 있어 사업에 반대하는 이들은 현금 청산을 받는 수밖에 없는 상황. 현금 청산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책정되기 때문에 헐값 보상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서민들이 삼, 사억을 부담하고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이거예요. 없다 이거예요. 주권 포기를 하면은 현금 청산 대상자예요. 지역으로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되는 거예요.
높은 분담금과 헐값 보상이라는 이중고에 놓인 도심 복합사업. 원활한 주택 공급을 위해선 사업을 가로막고 있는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
뉴스플러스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